힘 좀 쓴다. 어우, 오유, 아유, 왔어. 여기구나. 왔어. Nice. Nice. 40. 귀엽네요. 고맙다. minnow만한 놈이 물었어요. 애들이 한 가운데 있네요. 사이드 없어. 와, nice. 아, 이거였어. 와, nice. 아, 짜치. 야, 드디어. <gasps> 네가 이걸 먹었어? 야, 심하다, 심해, 진짜. <laughs> 네, 귀엽습니다. 얘가 물어줬네. 어쨌든 한수 했습니다. 아이고, 참. minnow만한 놈이 물었어요. 글쎄, 어렵네. 아무튼 덕산진 이제 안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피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옆에서 잡으시더라고요. 그 만들어 주셨는데, 예.
아, 감사합니다. 이거. 아, 이거 잘 나온대요?
톡톡톡톡톡 치니까 잘 잡으시더라고요, 이걸로.
네. 아, 축하드립니다.
32?
이걸로 weed 바꾸자마자 잡으신 거예요?
네, 지금 밑걸림지 말고 그냥 챘는데 그게 저거였어요.
이야. 때깔 곱네. 난 왜 안 먹지? <laughs> 나는 진짜 낚시 못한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베이트 이번에 커버킹 거 사봤는데.
왔어. 나이스.
나이스.
빠졌어요. 와, 어떻게 이것만 먹고 가?
드래곤 겁나 대박.
와, 이거 바늘
부러졌다고요?
부러졌어요. 와, 대박. 대박. 너 다시 잡는다, 내가. 다시 간다. 이거 써보실래요, 하나?
어떤 건데요?
이게 K텍 건데, 이지 샤이닝이라고
어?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소금 묻어 있어요.
아, 그래요? 소금 묻었으면 하나 더 잡히겠다.
이 소금 묻어 있고 shad 형식이라서 액션이 좋아요.
써봤기, 예. 우와, 이쁘다.
네.
이것도 이런 데다 그냥 똑같이 꼽으면 되나?
네, 거기다 그냥 똑같이 꼽으면 돼요. 왔어, 여기구나. 와, 야, 이거 돌틈에서 나와서 먹는구나. 난 오늘 두 번째 15cm입니다. <laughs> 오늘 짜치 잡다 집에 가겠네. 잡으셨어요? 오셔서?
아니, 방금 왔어요. 내려가시죠.
그럴까요?
조심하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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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빠지지 마라, 빠지지 마라, 빠지지 마라. 안 된다. 아이고, 씨. 에이, 이런 애들밖에 없어요. 어? 어우, 귀여워. 나이스. 낚시 잘 올라온다. 네. 귀엽네요.
처음에 한번 편하게 해보고.
어, 이거 엄청 가볍다. 좋아요.
목록들이잖아?
와, 이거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 뭐, 닉스, 에이스대요? 닉스팝2. <gasps> 비거리 장난 아닌데. 아, 요 밑에 있는데. 감사합니다. 뭐 아무나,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아니요, 없어요. 버징 해서 영상 찍으시라고 <laughs> 빌려줬는데, 입질이 없네요.
이거요?
멀리 갈
감사합니다.
스프링으로 아마 던지기는 조금 무거울 것 같아요.
네, 지금 스피닝밖에 없어서. 감사합니다.
미션은 내가 테스트 해봤는데 미션은 나오니까.
그래요? 야, 뭐 잘 물게 생겼는데요? 그래요? 나이스! 힘 좀 쓴다. 어우, 오유, 어유. 그래, 이런 것도 한번 나와주고 해야지. 20짜리도. 어휴. <laughs> 다 썼어? 응, 올라와, 이제. 아, 그래. 한 20, 25, 30점 안 되는 배스 나왔습니다. 에이. 와우. 뭐로 잡으셨어요? 야, 야, 크네.
한 번씩 나와요. 40원 남겠다.
40, 43, 4? 어우, 커버킹님 한수하셨습니다. 40.
딱 40년.
야, 죽인다. 손맛 좋았겠어요. <laughs> 와우, 나이스. 와, 힘 좋아. 나이스. 아, 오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야,
입질 시간이 짧아갖고.
그러게요. 아, 고맙다. 아, 드디어 3자 하나 했습니다. 3자.
그래, 3자. 빵도 좋네. 먹으면 맛있겠다, 이건. 고생했습니다. 아, 여기 와서 마릿수를 하네. 아, 나이스. 아, 오늘 마릿수 합니다. 새끼들과 있었지만 새끼들 잡다 보니까 30짜리, 20짜리도 나왔어요. 와. 오, 나이스. 나이스. 어우, 와, 힘 좀 쓴다. 이야. 이유. 떨어지는 거 받아 먹었어요. 또 조그만 거 한 마리 했습니다. 나이스. 아유. 제일 작은 거 잡았어요. 이거 완전 조기보다 작은데 열쇠고리만 한데 진짜? 야, 진짜 조기다 이거는. 근데 이런 게 나오냐? 이거 minnow인데? 이거 어떻게 먹었대? 야, 이거 입도 안 벌어지는데 이거 먹은 게 신기하다, 야. <laughs>
요 라인,
여기야, 여기?
여기 라인, 요 라인.
네, 같이 해요.